안녕하세요. 구매대행의 선두주자 심천잡스 되겠습니다. 중국에서 제가 취미를 이렇게 또 응? 하나 만들고 기특하지 않습니까? 물건만 다른 데처럼 그냥 중국에서 떼와서 파는 사람들도 많은데 저는 이렇게 동영상도 찍잖아. 에? 이렇게 열심히 라니까 내가 아주 그냥 자화자찬의 뻑이 아주 그냥 최고입니다. 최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제가 이 칼림바라는 요 거시기 있잖아요. 하다 보니까 너무 교육에도 좋고 취미에도 좋고 사람들의 이 감수성을 늘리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3일 된 사람의 이 남자 사람의 연주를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해도 뭐 즐겁게 들어주세요. 여기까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뭐 가지고 놀면서 느낀 게, 와, 게임보다 이런 게 훨씬 이 사람의 두뇌를 발달시키고 그리고 취미 활동과 마음의 안정을 찾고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